시차액 주기가 나오고요. 피토트 정압관이 또 나와요. 그 밑에. 일단은 EG, R은 이제 여기 있던 게 요 R이 이쪽으로 한 거예요. 이게 예를 들어서 감마 1 마이너스 감마 2 나누기 감마 2 그런 꼴이잖아요. 요 부분이요. 요 부분이 감마 1 마이너스 감마 2 나누기 감마 2. 또 뭐가 있어요? 로 1 마이너스 로 2 나누기 로 2. 또 뭐가 있어요? 가로 있는 부분이 S1 마이너스 S2 나누기 S2. 그죠? 자, 이것을 이게 묶어져 있는데 나눠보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감마 2 분의 감마 1 마이너스 감마 2 분의 감마 2 이렇게 돼요. 감마 2 분의 감마 2는 뭐예요? 1 이렇게 된다고요. 자, 이거는 어떻게 돼요? 로 2분의 로 1 마이너스 똑같죠? 그죠? 뭐 이게 로 2분의 로 2 이렇게 로 1, 로 2 이것도 뭐가 돼요? 1 되죠? 1 됩니다. 요건 어떻게 돼요? S2분의 S1 마이너스 S2분의 S2 돼서 요게 또 1이니까 그죠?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요게 지금 이 모양이죠. 요거는 1이고 요거는 2인 거예요. 그래서 이 그 기호로 보게 되면 여기는 2는 기호가 없는 거고요. 1은 동그라미를 이렇게 쓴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게 이제 동그라미 요거는 없는 거죠. 동그라미 이거 없는 거고 동그라미 이게 없는 거죠. 똑같죠? 아, 요거는 좀 뭐 이상하게 좀 다른가? 네, 똑같은 겁니다. 값이 똑같이 나와요. 즉 수원하고 물이면 13.6 나누기 1 마이너스 1 뭐 나와요? 12.6 나오죠. 그죠? 공식은 속도 구하는 게 뭐 엄청나게 뭐 다른 공식 많이 나오잖아요. 비슷비슷한 것들이 계속 돌고 돌아요. 피토관을 이용해 가지고 유속을 측정하는 거는 정압을 고려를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시차 액주계는 정압을 고려를 했어요. 배관에 이제 물이 흘러가요. 이렇게 흘러갑니다. 어디로 들어가요? 요 구멍 있죠, 이거? 그림이 좀 작아서 잘 안 보이시는 잘 봐야 돼요. 요 구멍으로 들어가겠죠? 이 들어가는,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이렇게 들어가는 전압이에요. 전압. 그 조금 전에도 피토관, 이렇게 물 가는 방향과 구멍이 어때요? 수평이잖아요. 이건 전압이라고요. 사실은 이 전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미는 게 이게 전압이에요.
전압이 세잖아요. 그죠? 중심부에서 속도는 최고 속도고요. 벽면에서는 가장 작은 값인데 0에 가깝다 이렇게 줍니다. 이 벽면에 뚫려져 있는 이 구멍으로는 이렇게 속도는 이렇게 가고 이쪽으로 들어가는 속도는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렇게 들어가서 그래서 미는 이거는 속도 V는 0인 무슨 압일까요? 정압입니다. 흐름 방향과 수직은 정압이에요. 흐름 방향과 수평은 전압이에요. 정압과 전압의 차잖아요, 지금. 요 높이차. 높이차. 이거는 뭘까요? 동압이죠. 전압은 뭐니까? 정압 플러스 동압인데, 여기는 정압이고 얘는 뭐예요? 정압 플러스 동압이잖아요. 그러면 정압, 정압이 지워지잖아요. 그죠? 그럼 이 차이는요? 전압이 세니까 내려 누르는 거잖아요. 뭐만큼 차이가 날까요? 동압만큼 차이가 나는 거죠. 이 안에 이렇게 U자관 같은 거에, 예? 수원이 들어가 있죠. 수원. 이 수원 마노미터라고도 합니다. 수원 마노미터라고도 해요. 이 수원 마노미터는 뭘 측정하냐? 수원 마노미터는 차압을 측정해요. 지금 여기는 무슨 압? 전압. 여기는 무슨 압? 정압. 차압이 여기서는 뭐예요? 동압이죠. 이 시차 액주계는 정압을 배제하고 뭐만 순수하게 측정하는 장치예요? 동압만을 이용해서 속도를 측정한다고요. 근데 속도를 측정하는 데가 직접 해요? 아니면 여기다 넣고 계산을 해야 돼요? 계산을 해야 되죠. 이거는 간접 측정법이라는 겁니다. 속도를 측정하는데 간접적으로 측정하는 거예요. 속도를 딱 보고 눈으로 보고 읽으면요, 이거는 직접 측정법이라죠. 이쪽으로는 뭐가 들어간다고요? 이쪽으로는 전압이 들어가죠. 이쪽으로는 뭐가 들어가요? 정압이 들어가죠. 이게 울퉁불퉁해요, 울퉁불퉁. 그럼 어쩌면 막 이쪽으로 들어가는 이 압이 불규칙할 수가 있잖아요. 이를테면 여기가 이렇게 돼 있는 거하고 위쪽으로 돼 있는 거하고 수평으로 돼 있는 거하고 이 부분이 들어가는 압의 세기가 다를 수 있잖아요. 더군다나 이쪽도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수평이고 이렇게 다 이래서 값이 달라지겠죠. 시차의 기계는 이 울퉁불퉁할 때 정확할까요? 매끈할 때 정확할까요? 배관 표면이 매끈할 때요. 그래서 시차의 기계는 매끈매끈할 때 사용하는 유속계예요. 불규칙할 때는 믿을 수가 없어요, 이거를. 그래서 하나 더 만드는 거예요. 아, 이거는 불규칙이에요. 불규칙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들어가는 게 뭐예요? 이쪽으로 들어가는 게 전압이에요. 그죠? 그리고 여기 구멍을 뚫어놨어요. 여기 구멍을. 이 수평이에요? 이쪽으로 해요? 이쪽이잖아요. 뭐예요? 얘는 정압이거든요. 전압이 이렇게 가서 어떻게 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전압이에요.
이렇게 따라가 보면 이게 전압이에요. 자, 이제 파란 걸로 한번 해보죠. 요거하고 요거, 그죠? 구멍 똑같아요. 뭐 이쪽으로 들어가든 이쪽으로 들어가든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가 한번 가보죠. 이렇게. 이렇게. 자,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봐요. 그죠? 예, 얘도 뒤쪽으로 이렇게 통해 있어요. 이렇게. 이쪽으로. 얘가 이쪽으로 통해 있다고, 이게. 이렇게. 이건 뭐라고요? 전압이에요. 그래서 전압과 정압의 차 뭐예요? 봉합이죠. 얘는 관이 어떠니까? 울퉁불퉁하니까 신뢰도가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중간에다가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정압을 측정하는 거죠. 그러면 이 배관이 어떤 배관이? 표면이 거친, 불규칙한 그런 곳에서 측정하는 게 피토 정압관이다. 그렇죠? 피토 정압관이 더 좋을 수가 있겠죠? 뭐 매끈한 관이나 매끈하지 않은 관이나 모두 다 사용할 수 있는데 조금 전에 그거는 시차 유축기는 매끈한 관만 사용할 수 있으니까 제한적이죠. 그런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공식은 어때요? 같습니다. 265페이지에 유량인데요. 체적 유량, 질량 유량, 중량 유량. 체적 유량에다가 밀도를 곱해요. 세제곱미터 per sec가 체적 유량인데 여기에 밀도를 곱합니다. 곱하기 킬로그램 per 미터 삼승. 그러면 어떻게 돼요? 킬로그램 나누기 sec. 이게 이제 질량 유량이에요. 근데 여기에 force가 있는 비중량을 곱하게 되면요, force가 있는 중량 유량이 되는 거죠. 자, 유량 측정, 속도 수두 측정식 유량계. 공식 보니까 맨날 그 공식이 나오죠. 비슷한 것들이. 자, 유속식 유량계, 차압식 유량계. 우리 소방에서는 시험에 차압식 유량계가 잘 나와요. 이유는 모르겠어요. 현장에 사용이 되냐? 안 사용이 돼요. 그 로타미터 있잖아요. 눈금을 직접 읽어 측정하는 거. 면적식 유량계. 걔가 현장에 있고요. 차압식 유량계, 뭐 오리피스 유량계, 벤추리 유량계 현장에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이상하게 시험은 나오더라고요. 오리피스 유량계 공식을 보게 되면요. Q는 K 루트 P1-P2. 저는 이 공식을 볼 때마다 스프링클러 있죠. 스프링클러. Q는 K 루트 P를 떠올려요. K는 단위가 없죠. Q는요, 리터 per min이죠. 리터 per 분. K는 스프링클러는 보통 얼마가 들어가요? 일반적으로 표준이요? 80이 들어가요. P는요, 옛날에 단위 킬로그램 per 제곱센티미터. 오리피스는 어때요? 오리피스는 Q는 K 루트 P1 마이너스 P2잖아요. 닮은 꼴이죠. 그죠? 단위가 뭘까요? 리터 per min. K는 단위가 없고 P1, P2는 단위가 뭘까요? 킬로 per 제곱센치죠.
K 값이 스프링클러는 표준형이 80이에요. 그럼 표준형 아닌 거는요, K 값이 다른 게 있을 수 있겠죠? 조기 반응형, 조기 진압용 같은 경우는 뭐 203도 있고 막 그래요. 실제로 다른 값이 있다고, K 값이 뭐 320도 있고 헤드마다 K 값이 다 똑같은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가 쓰는 일반적인 표준형 있죠. 표준형 스프링클러는 헤드는 80이었어요. K 값이 80이에요. 그러면 헤드도 가지수에 따라서 K 값이 달라지는데 얘는 orifice지 헤드가 아니잖아요. Orifice 유량계잖아요. 그러면 K 값이 80이겠어요? 절대 아니죠. 얘는 뭐 400, 500, 600 뭐 이렇게 몇백 이래요. 아래쪽에 보게 되면요. 벤추리 유량계 루트 1-A1분의 A2 가로의 제곱분의 CV, CV는 계수죠. A2 곱하기 루트 2G 감마 2분의 P1-P2를 어떻게 고칠 수 있어요? 감마 2분의 P1-P2를 감마 2분의 감마 1 마이너스 감마 2 가로에 R 이렇게 고칠 수 있죠. 자, 여기에서 메인은 뭐냐? CV가 메인입니까? 아니에요. 계수니까 보정해주는 거잖아요. A2 면적이잖아요. 면적 곱하기 속도하면 AV 하면 뭘까요? AV 하면 AV. 근데 이게 2예요. 2입니다. 그러면 V가 뭐여야 돼요? 당연히 2여야 되죠. 2번 점의 면적, 2번 점의 속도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림에서 아래쪽에 그림을 봤을 때 1번 점이 있고 2번 점이 있죠. 왼쪽이에요? 오른쪽이에요? 예, 오른쪽에서의 속도를 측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가요? 이게 V2가 루트 2G 감마 2분의 P1 마이너스 P2라고 돼 있잖아요. 이게 뭐의 속도예요? 1번 점이 아니고 2번 점의 속도라는 얘기예요. 1번 점에서의 속도랑 어떤 게 더 빨라요? 당연히 2번 점의 속도가 빨라요. 그죠? 2번 점에서의 속도 V2, 2번 점에서의 면적 A2, 요게 이제 공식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CV 나누기 루트 1 마이너스 가로 A1분의 A2 가로의 제곱인데, 이거는 또 이렇게도 바꿀 수가 있죠. 루트 1 마이너스 A1분의 A2 가로의 제곱인데 A는 뭐예요? 면적은 4분의 파이 D 제곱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1 마이너스 가로 4분의 파이 D1의 제곱 분의 4분의 파이 D2의 제곱 가로의 제곱, 이 4분의 파이 4분의 파이 지워지면 어떤 꼴일까요? 루트 1 마이너스 가로 D1 분의 D2 가로에 4승. 그죠? 똑같죠? 어떤 게 더 계산이 편할까요? A1, A2가 D1 분의 D2 4승이. 여기 더 편하겠죠? 그래서 같은 값이면 이렇게 계산하면 시간은 좀 절약이 될 수 있어요. 벤추리하고 orifice 유량계가 차압식 유량계라고 되어 있는데요. Orifice 유량계는 비싸다 싸다? 가격이 싸다. 싸니까 성능면에 봤을 때는 어떨까요? 좋지 않겠죠. 무슨 성능이요? 유량 측정이 부정확하다 이거죠. 벤추리 유량계는요, 비싸요. 그러면 성능이, 즉 유량 측정이 비교적 정확하죠. 지금 이 부분이 orifice예요. 작은 구멍. 지금 작은 구멍이 만들어졌잖아요. 스프링클러 헤드가요, 이 나사가 막 있고 중간에 이제 물 배관 연결해가지고 물 공급되는 프레임이 있고 뭐예요? Deflector가 있잖아요. 요 구멍이에요, 요거. 이 구멍 orifice예요. 이 orifice 설치가 여기 다예요, 요게. 요거. 끝이거든요. 싸요. 설치를 하다 보니까 물 흐름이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약간 더 줄었다가 다시 이렇게 가죠. 물 흐름이 이렇게 가는 속도가 있으니까 약간 갔다가 이렇게 가요. 여기는 실제로 면적이 이만큼인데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면적이 더 좁아지는 부분이 있어요. 쓰세요, 이거. 면적이 작은 부위, 즉 수축부 vena contracta라고 해요. 이 vena contracta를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예측할 수밖에 없어요? 예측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예측이 실패하면요, 값이 달라지겠죠. 예, 요게 2번 점이에요. 2번 점에서의 뭐를 측정해요? 면적과 유속을 측정하잖아요. 벤추리를 한번 보죠. 벤추리. 2번 점에서의 뭐와 뭐를? 면적과 속도를. 근데 얘는 vena contracta가 어때요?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가. 이게 변화가 되는 게 아니에요. 일단 orifice 해가지고 이 부분이 더 줄더라, 더 줄더라. 그리고 이렇게 조금 가다가 이렇게 가죠. 그죠? 이렇게 해서 약간 가다가 이렇게 간다고요. 이 모양 있죠? 이 모양. 이 모양을 그냥 이렇게 제작을 해버린 게 뭐라고요? 물 흐름을 제작을 해버린 게 벤추리예요. 오른쪽에 rotameter 이렇게 있는데요. 현장에서 요 타입을 제일 많이 보는 겁니다. 4번에 전자식 유량계 있죠. 상당히 좋은데 현장에서 볼 수 없는 이유가 비싸요. 펌프 제조하는 공장 있죠. 그게 성능 테스트 할까요, 안 할까요? 하죠. 전자식 유량계를 설치하고 또 정확하게 측정을 하고 그러기도 합니다. 8번의 압력인데요. 압력은 계산식이 A분의 F. 단위가 생각나요, 이걸 볼 때마다요. F의 킬로그램 force, A의 미터 제곱 또는 센티미터 제곱 또는 뭐 F의 뉴턴, 또 이런 것도 있죠. Pound per square inch, 인치 제곱. 이거 뭐예요?
PSI, pound per square inch, 그죠? 아래쪽에 있죠? 파스칼은 뉴턴 per 제곱미터다. 바는 10의 5승 파스칼이다. 토르는 1mm Hg다. 뭐 이런 것들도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표준 대기압을 한번 써보면 1기압은 1ATM은 760mm Hg는 1.0332 kg force per 제곱센티미터는 10.332 미터 H2는 14.7 PSI는 101325 파스칼은 1.01325 바. 자, 우리 교재에 1.01325 바까지 이렇게 있는데 대부분 교재에는 25까지를 쓰질 않아요. 1.013 이렇게 쓰죠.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하고는 다른 거가 되는 거고요. 외워야 되는 거예요. 대상이 되는데 이 보니까 어떻게 소수점이 여기 있던 게 어디로 갔어요? 5개 앞으로 간 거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뭘 알 수 있어요? 1바는 10의 5승 파스칼이라는 걸 쉽게 알 수가 있잖아요. 자, 여기에서 이제 파생이 되는데 H2O를 뭘로 바꿀 수가 있어요? 아쿠아, AQ로 바꿀 수가 있고 터를 밀리나 또는 센치나 인치나 다 바꿀 수가 있겠죠? 길이니까. 거기에 따라서 수치가 달라지죠. 밀리니까 10332가 되겠고, 그죠? 게이지 압력이 있고 절대 압력이 있고 진공 압력이 있는데요. 게이지 압력은 뭔가를 표기를 합니까? 표기를 하지 않아요? 우리나라에서는 표기를 하지 않죠. 예를 들어서 압력 5kg다. 그러면 이게 절대예요? 게이지예요? 진공이에요? 압력 5kg다. 그러면 게이지예요. 압력계 봤더니 5kg예요. 그죠? 게이지 압력입니다. 그래서 표기가 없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게이지 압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절대 압력은 뭘 표시해요? A 또는 ABS 또는 절대. 이런 것들이 이제 표기가 되는 거예요. 진공은요? V를 표기하기도 하고 마이너스를 표기하기도 하죠. 마이너스 얼마다. 그럼 이게 뭐예요? 0 밑의 압력이잖아요. 진공이죠. 자, 관계. 절대 압력은 대기압 더하기 게이지 압력. 절대 압력은 대기압 마이너스 진공 압력. 진공도는 대기압분의 진공압. 압력 계측은 액주식 압력계, 탄성 압력계, 침종식 압력계, 분동식 압력계인데, 분동식 압력계를 이용해서 뭘 해요? 탄성 압력계의 일반 교정에 쓴다. 구분해 보게 되면 파스칼의 원리, 수압기의 원리인데요. 수압에 뭐가 들어가 있어요? 압력 들어가 있죠. 파스칼의 원리, 파스칼이 뭐예요? 압력 단위죠? 당연한 거예요. 자, 와트는 동력을 연구했죠. 뉴턴은 뭘 연구했을까요? 힘을. 줄은요, 1에너지를. 그럼 파스칼은요, 압력을. 그럼 수압기는요, 수압은요, 파스칼 원리죠. 당연한 거예요. 그죠?
자, 1번의 점도 점성계수, 끈적끈적한 뭐 정도를 얘기하는데, 점성 계수가 크면 클수록 마찰이 어떨까요? 배관 마찰이 커지겠죠? 배관 마찰이 크다. 전단 응력이 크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자, 타우라고 읽어요. T 비슷한 거를. 타우는 뮤 dy분의 dv. V는 속도예요. Y 높이죠. Dy는 높이 차. dv는 속도 차. 그림에서 이 값이 바로 dy고요. 이 값이 바로 dv가 돼요. 왜냐하면 여기에서의 속도 V는 0이니까. 아래쪽에 기체 점도는 온도가 증가하면 에너지가 증가함으로 증가합니다. 액체의 점도는 감소하죠. 그림 밑에 보면요. 뮤 점도 킬로그램 force sec per 미터 제곱는 98g per 센티미터 sec죠. 점도, 점성계수 뮤의 단위는 그램 per 센티미터 sec인데 얘가 포화제예요. 동점도, 동점성계수, 이건 뮤라고 읽고 이건 U라고 읽는데 얘는 센티미터 제곱 per sec. 이걸 뭐라고 한다고요? 스토커스. 이거를 줄여서 그냥 1P, 이걸 줄여서 1ST 이렇게 표기하기도 해요. 나중에 포에 가면 포의 점도라고 하는데 동자가 생략이 돼 있어요. CST 단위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CST는 센티스토크거든요. 단백포가 400, 합성계면 활성제포 200, 수성막포 200. 어떤 게 더 끈적끈적해요? 단백포가. 어떤 게 더 잘 흘러요? 합성계면 활성제포, 수성막포가 잘 흐르죠. 알코올 형포가 있어요. 3500이에요. 알코올 형포는 엄청 잘 안 흐르겠군요. 이게 이제 CST거든요. 센티스토크예요. 그죠? 즉 100분의 1 스토크라고요. 물은 얼마예요? 물? 물의 동점도 얼마죠? 1CST. 단백포 원액은요, 물에 비해서 400배 점성이 있어요. 수성막포는 물에 비해서 200배 점성이 있다고요. 동점도 있죠. 동점도 뮤는 로분의 뮤예요. 즉 밀도분의 점도예요. 그래서 대입을 하면요, 0.01g per 센티미터 sec, 그죠? 1 뭐예요? 그램 per 센티미터 3승. 그램 지워지죠. 센치 3개, 센치 1개 지워지죠. S 남죠. 뭐 남을까요? 0.01 센티미터 제곱 per sec가 남고요. 는 1 CST가 되죠. 처음에 시작은요. 얘는 뭐예요? 얘는 1 CP라고 볼 수 있죠. 센티포아즈. 그래서 물의 동점도 1 CST. 물의 점도는 얼마라고요? 1 CP. CP하도 좀 통하겠어요? 센티포아즈. 100분의 1 포아즈. 100분의 1 그램 per 센티미터 sec. 저 0.01. 밀도는 1 그램 per 센티미터 삼승. 뭐야? 물. 소방 기사를 가지고 소방을 그래도 뭐 좀 하고 책도 보고 했는데 사실은 가장 흔한 물의 점도, 물의 동점도 이것도 잘 알려져 있진 않아요. 오히려 뭐를 더 잘 알아요? 시험에 나오는 담백포, 수성마포 이런 점도를 더 잘 알 수가 있어요. 자, 11번에 뉴턴의 운동법칙 제1법칙, 제2법칙, 제3법칙인데요. 1법칙은 관성의 법칙, 2법칙은 운동법칙, 3법칙은 작용 반작용 법칙, 뭐 계량, 아 이런 거구나 알면 되겠는데요. 소방하고 관계되는 거는요 1번이에요. 1번은 무언가 관계가 되냐, 어디에서 관계가 되냐. 소방은 내가 타고 있는데 기차에 타고 있어요. 기차는 급출발을 급정지를 해요, 안 해요? 안 하죠. 근데 버스는요? 하죠. 그러면 급출발을 하는 버스에서 버스 안에 있는 내가 물 입자예요. 물. 갑자기 출발해요. 그럼 뒤에 가서 부딪히죠. 가다가 갑자기 정지합니다. 그래서 가던 나는 계속 가려고 하고 버스는 정지했어요. 그죠? 이게 뭐예요? 운동하던 물체는 계속 운동하려고 하고 정지해 있던 거는 계속 정지하려고. 나는 계속 정지하고 있는데 버스는 급출발하니까 뒤에 부딪히는 거고, 계속 가다가 버스도 가고 나도 갔는데 버스는 갑자기 정지하면 내가 앞으로 쏠리잖아요. 그죠? 내가 물이다 생각하면 이게 무슨 현상이죠? 수격현상이에요. 수격현상은 관성과 관계 있습니다.